우루과이의 어떤 작은 그 성당 벽에 쓰여 있는 글이라고 합니다. 언젠가 한번 여러분 주보에 실어드렸던 글인데요. 주기도문을 빗대어서 써놓은 글입니다. 주님의 기도를 바칠 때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지 마라. 세상 일에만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 하지 마라. 너 혼자만 생각하고 살아가면서. 아버지라고 하지 마라. 아들 딸로서 살지 않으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라고 하지 마라. 자기 이름을 빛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라고 하지 마라. 물질 만능의 나라를 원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라고 하지 마라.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고 하지 마라. 가난한 이들을 본체만치 하면서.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라고 하지 마라. 누군가에게 아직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라고 하지 마라. 죄 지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하지 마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듣지 않으면서 아멘이라고 하지 마라. 주님의 기도를 진정 나의 기도로 바치지 않으면서. 구구절절이 <laughs> 죄의 본질이 자기 중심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공부, 풍성한 삶 제자훈련 내용 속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죠. 그 끝판을 보여주는 것이 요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평생에 싸워야 할 숙제이기도 하고요. 오늘 본문의 상황, 지난주는 우리 전사님 설교하시고 그 지난주 쭉 3주 동안 말씀을 봤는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경고해라, 40일 지나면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심판의 경고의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반대편인 스페인으로 도망가는, 그러다가 바닷속에 빠져서 거의 죽다가 살아나고 나서 정신 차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사명을 감당하는가 싶었는데, 요나서 4장 오늘 1절부터 13절까지 보지만 1장에서 스페인으로 도망갔을 때의 요나의 모습을 다시금 똑같이 확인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것이 아니라 더 굳어진 그의 모습을 보게 돼요. 오늘 1절에 요나가 매우 싫어하며 하고 성내며 할 때 싫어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샤라, 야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조각조각 내다, 갈기갈기 찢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극심한 분노와 시기심을 의미합니다. 요나가 매우 싫었다라고 하는 그것이 그리고 성내다라고 하는 단어는 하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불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그래요. 분노 가운데 그 마음이 불같이 그렇게 타올랐습니다. 뭐가 그렇게 요나의 마음을 가기가기 찢어놓고 그렇게 불타게 했느냐 아시는 것처럼 니느웨 백성의 구원입니다. 12만 명의 니느웨 사람들과 셀 수 없을 치 많은 가축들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소식, 그 소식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본다면 니느웨는 아무래도 민족주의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고서 그렇게 니느웨의 멸망을 그렇게 염원할 리 없을 거라는. 왜냐하면 내버려 두면 이스라엘을 언제든 지금 국제 정세를 봤을 때는 곧 니느웨에 의해서 고초를 당할 것이 뻔한데 내버려 두면 멸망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도 살고 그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잘 사는 길인데 왜 굳이 망하는 그들을 주님께서 막아 세우셔서 살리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버팅기다가 결국은 죽다 살아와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는데 사람들이 금방 바뀌는 그 모습을 보고 나서 극도의 분노에 빠지고 맙니다. 결국은 오늘 본문의 3절에 요나가 또 다시 주님 앞에 요청하죠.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아멘. 뻑하면 죽여달래요. <laughs> 한번 죽다 살아났어서 죽음이 뭔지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지금 요나의 마음이 불같이 지금 타오르고 있는지를 사실을 볼 수 있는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야, 왜 그렇게 화내냐? 네가 그게 화낼 일이냐? 라고 4절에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심판의 보류의 그 선언이 있고 난 다음에 네가 지금 화낼 일이냐라고 하는 주님의 핀잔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5절을 보시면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아멘. 주님께서 스탑 시키셨어요. 그리고 막 분노하고 있는 그에게 주님께서 야, 흥분하지 말고 차분해라. 네가 그렇게 화낼 일 아니다라고 말씀하심으로 그의 잘못된 모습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초막 지어놓고 위에서 가만히 그 장면을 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을 보면, 요나서를 보면 볼 때마다 사실 생각나는 부분들이 요나도 요나지만 하나님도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렇게 고집스러울 수 있을까? 그리고 또 하나님도 어쩌면 그렇게 자비로우실 수 있을까? 이거 그냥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사라질, <laughs> 누를 것도 없이 훅 불면 날아갈 존재에 불과한 요나의 모습에 주님께서 끊임없이 계속 설명해 주시는, 그렇게 자꾸 설명해 주시니까는 요나 버릇이 나빠져서 계속 대드는 모습이 그 요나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이, 또 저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무도 이 싸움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죄의 본질, 죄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거짓이 됐던 뭐 여러 가지 밖에서 봤을 때 어쩌면 그럴 수 있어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감추는 것은 얼마든지 감출 수 있죠. 아이들은 잘 못 감춥니다. 저 하랑이가 하랑아 불러도 모르잖아요. 기분 나쁘면 소리 지르는 거예요. 배고프면 막 울고, 그러다 이제 좀 철이 들고 이제 좀 뭔가 안다 싶으면 아, 사람들이 있을 땐 소리를 지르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죠. 점점 세련되게 자신의 모습을 감추기 시작합니다. 죄를 세련되게 짓는 거에 점점 이렇게 성장하면서 사람들 앞에 자신의 모습이 아닌 또 다른 모습을 이렇게 잘 꾸미는 방식들을 배워가는, 그렇기 때문에 죄의 열매로서의 내용들은 얼마든지 감출 수 있지만 죄의 본질, 내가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다 드러나 버리는 것이죠. 그 싸움이 평생에 사실 우리들의 싸움입니다. 죄의 값인 사망은 주님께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다 해결해 놓으셔서 언제든 그 고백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불러가시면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겠지만, 이 땅을 살아내는 동안 내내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이 내 안에서 여전히 내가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으면서, 그래서 그런가요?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거라도 지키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그 마음들의 요나는 그냥 속절없이 그 마음 속에 있는 것들 민낯을 그대로 다 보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생각나는 또 하나의 사람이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요나처럼 대놓고 도망가고 그러지는 않았지만, 물론 그런 모습들이 중간중간 드러나기도 하지만, 마태복음 16장에 보시면 베드로가 주님 앞에 큰 칭찬을 받는 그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기가 막힌 고백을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떤 존재이신지 그분의 실체를 그가 고백을 하죠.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기 시작하셨냐면 마태복음 16장 21절, 그때부터 이 고백이 난 이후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아멘. 그때가 어느 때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고 난 그때부터예요. 그러니까 그 고백이 그냥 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호칭을 새롭게 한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고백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도 제자들에게 있어서도 그 고백의 어떤 중심의 내용들을 붙잡고 있었던, 아직 완성되어지지 않은 이제 처음 시작이긴 하지만 그 고백이 시작되고 난 이후부터 주께서 그것을 알려주셨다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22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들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께 대들었다. 지금 새 번역이에요. 주님을 따로 붙들다 할 때 붙들다는 단어가 멱살을 잡고 흔들다라는 단어예요. 설마 예수님의 멱살을 잡지 않았겠죠. 그만큼 베드로가 지금 흥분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대들었다라고 하는 표현 마찬가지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입장에서는 예수님 때문에 지금 배 타던 것도 포기하고 가족들도 다 뒤로 하고 예수님 쫓아서 다 한 이제 3년이 지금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3년 동안 봐온 예수님의 모습은 정말 기막힌, 자신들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확인됐어요. 왜냐하면 할 수 있는 그 여태까지 보지도 못했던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시고 모든 백성들이 그 지도자들은 빼더라도 백성들이 다 예수님을 쫓아와요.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주님께서 신호 한번 주시면 이제 정권이 바뀌는 건데, 정권이 바뀌면 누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그거 가지고 지금 싸울 문제이지, 반드시 이제 그분의 권세 아래서 이제 행복, 아니 불행 끝 행복 시작을 이제 기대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세요? 십자가의 죽음, 가서 고난받고 죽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청천벽력 같은 소리죠. 잔뜩 기대하고 있는데. 근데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것처럼 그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신 거, 죽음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사흘째 되는 날 살아나야 할 것에 대해서 부활에 대한 말씀도 주셨어요. 근데 베드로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라는 얘기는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아직 경험된 일도, 물론 소생한 것들은 봤지만 그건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지 예수님께서 죽으시면 누가 그분을 살려낼 거야 라는 생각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귀에 부활하심에 대한 것들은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돌아가시면 모든 게 다 끝장이라고 하는 그 말씀 생각하기도 싫었던 거겠죠. 베드로가 흥분해서 주님 붙잡아 흔들면서 절대로 그럴 일 없습니다. 안 됩니다라고. 요나의 모습과 사실은 같은 거죠.
또 그들의 모습 속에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물론 베드로나 요나가 처해 있는 상황들은 아주 위중하고 그 내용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들의 개인적인 문제들을 거기에 같이 빗댈 만큼 그렇게 가벼운 것은 분명히 아닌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 원리로 본다고 한다면 똑같아요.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죽으러 가는 길이지만 죽는 게 아니라 그건 살 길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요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는 것이 그들을 살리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요나는 아닙니다라고 거부하는 거잖아요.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내 마음대로 내 느낌과 감정을 쫓아가고 싶은 것은 우리들 안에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죄의 본성의 모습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다스려 가느냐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느냐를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목격하느냐 목격하지 못하느냐를 결정하는 것이 되더란 말이죠. 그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말씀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너라. 제 십자가를 지고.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하는 것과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같은 의미죠. 그죠? 더 이상 이제 내 마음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생각도 많고 또 기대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이 있겠지만 그렇게 내가 선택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 가는 곳으로 가는 그 선택보다 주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온전한 길임에 틀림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선언하고 쫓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길이라고. 그게 때로는 자기 부인이기 때문에 불편한 거죠. 싫은 거죠. 어떤 경우는 몰라서 그 길을 가기도 하지만 신앙생활을 해보니 저도 가만히 보니까는 이제 장로님 권사님도 더 오래 하셨지만 신앙생활을 한 지가 한 30년 되네요 벌써. 몰라서 못 가는 것보다 알아도 안 가는 게 더 많아요.
몰라서 짓는 죄보다 알면서 짓는 죄가 훨씬 더 많습니다. 거기에 핵심은 뭐냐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 혹은 내가 싫은 거예요. 주의 뜻인지 알지만 불편해요. 요나가 똑같습니다. 요나의 마음속에 지금 요나의 선택은, 그가 선택하는 것은 뭐냐면 죽음의 길인 거예요. 자기는 살아요. 대신 12만 명의 사람이 죽어요. 거기에 셀 수 없을 만큼의 많은 가축들이 동반됩니다. 주님께서 특별하게 가축의 수를 거기에 집어넣으셨어요. 하나님께 창조하신 생명에 대한 하나님 그 가치를 그 안에서도 잠깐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 한 사람이 살면 12만 명이 죽고 가축이 다 몰살당해요. 요나 한 사람이 죽으면, 죽는 게 진짜 죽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마음의 불편함을 죽이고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리면, 아까 본문 4절에서 죽여달라고 얘기하는 그 죽여달라는 그 죽임이 아니라 그 스스로가 자신의 고집을 죽일 때 그 안에는 12만 명이 구원을 얻고 그에 속하여 있는 수많은 가축들이 살아나는. 제정신에 비교해 본다면 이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내가 좋을 때 다 죽고 내가 불편하면 다 살아. 어떻게 보면 이 상황들은 극단적인 어떤 모습들로 설명될 수 있겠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사실 어렵지 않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뜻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는 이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되게 모호해 보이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것은 이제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고백이거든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 고백의 내용들이 우리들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도 함께 이루어지는, 그것이 우리의 평생의 사실은 신앙의 여정들 속에서 잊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이 모습을 잊지 않을 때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이고, 그렇게 막 거창하게 할 것 없이 그냥 내 삶의 주변 속에서의 모습 속에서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살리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은 결코 행복하고 즐겁고 늘 보람차고 기쁜 일이지 않더라는 거죠. 때로는 없어졌으면 좋겠고 때로는 그냥 아예 눈에 보이지도 않았으면 좋겠던 싶은 그 사람을 향해서 주님께서 고개 숙이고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싫죠. 내 자존심 상하는 것이고, 또 고개 숙이고 들어가면 또 그래 내가 잘못해서 그러고 또 같이 숙이는 것도 아니에요.
고개 빳빳이 들고 그래 네가 잘못했지라고 오히려 거꾸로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다가옵니다. 그 수모와 모욕을 다 받아내야 하는 것이 어찌 쉬울 수 있겠습니까? 어렵죠. 그런데 그 길을 따를 때 그 안에 생명이 있더라는. 반대로 내가 내 고집 세워서 가면 그 자리에는 죽음밖에 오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말씀인지 사무엘상 15장 23절에 하나님께서 그 불순종하는 사울왕에게 그렇게 말씀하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거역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주님께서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진멸하지 않고 좋은 거 골라서 살려가지고 왔던 그 장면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주님께서 그 뒤에 임금님이 왕이 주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시는 기도의 제목들 속에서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누가 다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다라는 것을 다 동의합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안에 구체적으로 싹 들어갔을 때는 거기에 내 감정과 내 어떤 무엇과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 기대라고 하는 것과 함께 얽혀져 있을 때는 오늘 요나와 같은 모습이나 또 베드로와 같은 혹은 사울왕과 같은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때 갈라디아 2장 20절을 선언하십시오. 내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미 그것은 선언되어진, 죽을 것이지 아니라 이미 죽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때 누군가 살아납니다. 근데 나는 죽지 않아요. 죽는 것처럼 생각되고 죽을 것처럼 내 안에서 막 바글바글 끓을 뿐이지, 결국 그때를 지나고 나면 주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선하신지를 우리 안에서 분명하게 고백하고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저녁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혹 여러분들이 이 말씀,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그토록 고집스럽게 자신의 것을 주장하는 그 결과가 12만 명의 사람을 죽이는 것이고 그 수많은 가축들을 사지로 몰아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고집을 부리고 있는 요나의 모습 속에서 혹 여러분의 모습, 나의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 다시금 주의 말씀 앞에 제 모습을 세웁니다. 주님 용기를 더해 주십시오. 예. 내가 죽는 그 길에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무슨 거창하게 민족을 살리고 무슨 뭐 교회를 살리고 뭐 그렇게까지 갈 것도 없이 우리들의 가정을 살리고 우리들의 아이들을 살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내게 맡겨주신 누군가를 살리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